평소에 위장장애로 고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장장애가 나타나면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 거북하고 속쓰림, 배아픔 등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신경이 예민해지고 일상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속쓰림, 소화불량 상태가 자주 발생한다면 약물을 복용하는 방법보다는 위장에 좋은 음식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위장에 좋은 음식 대표 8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해로운 요소를 제거하고 위에 염증이 생기거나 궤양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 입맛이 없을 때 먹으면 좋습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펙틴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위장이 일을 하는 것을 서포트하고 점막을 커버하여 나쁜 성분이 스며드는 것을 예방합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김입니다. 김은 비타민 U를 매우 많이 가지고 있는데 위에 궤양이 생겼을 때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손상된 위벽을 단단하게 만들고 장이 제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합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위를 차갑지 않게 하고 벽을 커버하여 산이 나와 속이 쓰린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셀레늄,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악성 종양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여섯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가 가지고 있는 단백질은 간이 정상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서포트하여 소화가 제대로 되게 하고 점막을 커버하여 악성 종양이 생성되는 것을 차단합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일곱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비타민 A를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이 위를 강하게 만듭니다. 위장에 좋은 음식 여덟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많은 무기질과 비타민을 가지고 있고 이것들이 점막을 커버하고 염증이 만들어지는 것을 차단합니다. 그 밖에 위장에 좋은 음식으로 귤, 부추, 단호박 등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음식을 평소에 잘 챙기는 것이 위 건강을 지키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